사장님들, 시스템 형광염료 티예요. 근데 큰일 났어요. 왜 큰일이냐? 여기 볼펜이 있거든. 아, 이거 형광염료 아주 위험한 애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할 때는 자, 이런 시접 부분에다가 테스트를 해보고 합니다. 반드시 테스트 끝, 요 끝에다 있죠? 안 보이는 곳에다가 테스트 먼저 하고 하겠습니다. 아, 후달리냐? 뭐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예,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, 뭐 이런 거 배우셨죠? 예, 그래서 자, 일단 제가 옐로우 리턴하고 침투제를 댈 거니까 먼저 침투제 테스트. 자, 침투제 바르고 가열해 봅시다. 괜찮아. 괜찮아. 침투제 괜찮아요. 그 자리에다 그대로 옐로우 리턴도 살짝, 예, 옐로우 리턴도 가열해보고 문질러보고. 자, 초음파를 대봐야 돼요. 여기다가 이 초음파에서 확 날아가는 수가 있거든, 형광염료가. 괜찮아요. 예, 예. 자, 괜찮은 걸 이렇게 확인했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가는 거예요. 형광염료는 항상 볼펜 뺄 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자신감의 문제가 아니라, 지금도 살짝 거무스름한 거 여기도 있네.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침투제 되면 나갈 것 같아요. 한번 대볼게요. 침투제 안 나가네? 물에서 나가겠지, 그럼 뭐. 나가네? 예, 나가죠? 톡톡톡톡 찍어가지고. 자, 물로 한번 헹궈봅시다. 자, 이 정도면 뭐 다 나갔다고 봐야죠. 자, 이건 됐고, 이제 이 볼펜이 문제예요. 자, 먼저 열은 배제하고요. 어떤 볼펜인가 이렇게 흘려보면 알죠. 자, 지금 안 녹죠? 열을 안 가하니까 안 녹죠? 이런 게 플러스 펜이에요, 사장님들. 왜냐하면 이게 이제 아교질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열이 들어가야만 얘가 녹아. 자, 가열하면 안 녹네? 왜 안 녹지? 자, 침투제 발라봅니다.
침투제 발라봅니다. 녹아라. 오, 이거 젤로펜 제대로인데 아주. 조금씩 자네요, 그래도. 자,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중단해야 되는데 괜찮아요. 자, 옐로우 리턴이에요. 초음파 갑니다. 자, 물은 안 나오는 상태예요. 자, 거의 다 지워졌죠? 또 한번 약품 주고 열 주고 초음파 갑니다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침투제 한 번만 더 할게요. 이게 쉽지가 않네요. 네. 자, 잔상이 지워지고 있죠, 이제. 침투제 옐로우 리턴 반복. 초음파 반복. 아, 이거 유난히 안 녹네. 자, 유성 비트건 쏠 거예요. 자, 별 소용이 없죠? 살짝 잔상이 남아서 마지막으로 한번. 자, 지웠습니다. 안전하게. 예. 그래도 테스트는 필수예요. 이제 물로 헹굴게요. 말립시다. 자, 깔끔하게 빠졌죠? 자, 요 아랫부분에 또 뭐가 있네요. 살짝 긁힌 자국, 뭐 그런 거. 그런 것도 옐로우 리턴 바르고. 자, 옐로우 리턴 바르고 초음파에서 끝냈어요. 자, 잘 지웠다. 박수.